지석진이 제발 안 했으면 하는 행동은?
코 파는 거 음흉하게 쳐다보기 야 하고 약간 코 파는 거 음흉하게 쳐다보기 야 하고 약간 한
야, 내가 음흉하게 없어.
야, 너 너무 진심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야, 내가 언제,
아니야. 나 그냥 막, 막 던진 거예요. 진짜.
야, 내가 언제 음흉하게.
음흉하게 쳐다보고.
아니 아까 전에.
야, 나 런닝맨 들어와서 너 두 번 이거 봤어.
이사돈!
아니, 난 그렇게 본 적이 없어요. 난 잘 안 봐요, 사람을.
어쩜 그렇게 콕 집어내는지.
아니, 근데. 아니, 오해하잖아.
자, 지석진 씨입니다. 자, 지석진 씨입니다.
혜빈이 관한 거죠? 혜빈이 내가 다 알지.
전혜빈이 춤출 때 들었던 생각은?
어우, 섹시. 어우, 섹시. 요요. 어우, 섹시. 요요.
오, 뭐야. 오만 뺏어잖아요, 오빠.
너무 진심이니까 느끼해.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런, 이런 줄 몰랐네.
어, 나 이게 멘트 막 찝찝한 거 오랜만이에요, 진짜. 이거 바로바로 이걸 못 나오나? 화려, 섹시, 멋짐.
너나 잘해. 너나 잘해. 너나 잘해.
자, 이번에는 치열 씨에게 묻습니다. 전소민에게 심쿵한 순간은? 전소민에게 심쿵한 순간은?
처음 봤을 때 모자 바꿨을 때 나보고 웃을 때. 처음 봤을 때 모자 바꿨을 때 나보고 웃을 때.
야, 그냥 게임이야, 전소민.
아, 부럽다.
야, 그냥 게임이야, 전소민.
소민아.
아, 근데 모자 바꿨다 어떻게 알고. 아, 진짜.
빨간색이었는데 까만색으로 바꿨어.
아니.
는 이천십구 년을 맞이하며.
이천십구 년을 맞이하며.
시작!
아, 어찌됐건 이천십팔 년 마무리 잘 한 것 같고 이제 이천십구 년을 맞이하잖아요. 네. 맞이하잖아요. 네.
자기가 얘기하다 걸렸어.
이거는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아, 말을 안 할 수도 없고 미치겠네.
뭐야, 왜? 또, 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선글라스.
오, 잘 어울린다.
선글라스.
이어갈게요, 말. 네. 이천십팔 년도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예. 이천십팔 년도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예.
진짜로.
예.
오, 커플.
야, 둘이 같이 그거 한번 해줘라. 에어, 이거 한번 해줘라, 끝나면. 똥을 싸.
왜?
똥을 싸.
왜? 아, 형이야, 형. 뭔 소리야?
내가 걸렸어?
형이에요. 왜 웃는 거야?
자, 혜빈이한테 해주시면, 혜빈이한테 해주시면 돼요. 자, 혜빈이한테 해주시면, 혜빈이한테 해주시면 돼요. 예?
오빠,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예요?
버릇이거든요. 아, 제가 버릇이에요.
오, 야. 오, 야.
언니 완전.
아, 근데 이거는 잘해줬다.
어.
이건 너무 잘해줬다.
예쁘다.
오, 멋있어, 둘이. 오, 멋있어, 둘이. 오.
네.
왜 그래?
왜, 왜, 왜?
야, 혜빈이 이렇게 웃는 거 처음 봤어.
아, 너무 웃겨.
자, 다시 추가. 넌 내가 좋은가 보다.
너무 좋다. 아, 여기 철벽이네. 치열이네. 어?
아, 여기 어떻게. 나 처음이야. 분장하면서 이렇게 한 번도 안 걸린 건 처음이야.
네.
안 나서 그래 진짜. 차라리 에스에스를.
아, 좋아요.
제가 약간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 멈춰 있거든요, 아직.
아, 그러면 그때 노래 좀 틀어드릴게요.
네네.
이것도 되시는 분 수영 씨 되지 않아요? 예.
아, 네.
에스에스 되죠, 이거요?
그럼요.
예.
되지, 수영이 또.
예.
소민이 옷 벗는다, 소민이. 소민이 옷 벗는다.
받을 수 있어?
소민이 옷 벗어. 야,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아, 수영 씨가 바다예요?
여기다
어, 야.
아,
맞아, 그때 이 머리였어.
가운데 살려야 되는데.
아, 이 머리.
맞아, 맞아, 맞아.
아, 이 머리.
맞아, 이거 하나, 하나 딱 요렇게.
어,
아, 이래도 되는 건가 몰라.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 머리 좋아요.
맞아, 맞아.
에스엠 머리, 에스엠 머리.
자, 그러면 노래 한번 드릴게요, 노래.
그 전에 딱 갈라져요?
근데 죄송한데 사비에서 센터는 누구예요? 사비에서 센터는 누구예요?
야, 리더다. 전문 용어 나왔어, 전문 용어.
바다 언니.
아, 저기 센터에 되게 집착하시네요.
아, 제가 소녀시대 할 땐 센터가 아니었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아, 센터.
수영.
제가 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수영.
이렇게 우리를 싹 가르면서 나와.
네. 그럼 사비도 제가 저부터.
오케이.
지금.
돋보인다, 수영아.
간다! 간다!
반대로 가야지, 반대.
반대야, 반대야. 왜 너 혼자 반대로 가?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왜 혼자 동작 이상한데?
너 혼자 반대야.
좋아한다. 틀리고 좋아해.
오! 오! 야, 잘하네.
야, 이거 죽음의 토너먼트네.
자, 죽음의 토너먼트. 자, 앞으로 좀 오시고요.
걸리기만 걸려.
야, 데스매치야.
이기기만 이겨라.
야, 데스매치. 자, 딱 한 반이에요. 자, 하나, 하나, 둘, 가위바위보!
아, 쟤도 이상해.
가위바위보!
근데 잠깐 이기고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야? 근데 잠깐 이기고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야? 이기고 너무 싫어하는 사람 처음 봤어. 이겼는데 너무 싫어하는데.
아쉽게도 자, 다음은 수영 씨하고 윤아 씨 앞으로 나오시고요.
아, 이거 왜 이렇게 긴장돼요? 왜 이렇게 긴장돼?
좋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고, 저렇게까지. 야, 야, 석진이 형 뭐야? 석진이 형 마사. 이거 야, 우리 심정지 이거 심정지 왔다, 심정지.
나도 모르게 나오지. 나도 모르게 나온다니까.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자, 예! 예!
야! 너 무슨 뭐야? 너 무슨 뭐야? 바퀴벌레 보듯이! 어, 이거 뭐야? 바퀴벌레 보듯이 같이 싸워. 바퀴벌레 보듯이 형! 괜찮아, 형.
하이파이브. 아니, 우리한테. 어,
야, 우리 형한테 왜 그래?
가위바위보! 포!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거 우리 빅파이네.
유리, 유나, 태연, 티파니. 와, 와 대박이다.
이분들의 리액션은 예, 살아있습니다.
네, 살아있어요.
예, 정말, 정말. 예.
싫어요.
좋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유리, 유나 준결승 갑니다.
예.
예.
야, 정말 쪼이다. 아무나.
자, 한 판입니다. 딱 한 판이에요. 누가 이겼으면 좋겠습니까?
언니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유리 씨는요?
유나요.
와, 이거 미, 이거 미스코리아 결승전 아니에요?
어, 미스코리아
미스코리아 결승전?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언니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유리 씨는요?
유나요.
어? 자, 가위!
아,
준결승 한 판! 가위! 바이! 보!
뭐야. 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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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